오늘은 여호와의 증인 교리를 교정한다 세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시록의 알파와 오메가는 하나님이 아닌 그리스도이시다. 네, 이런 제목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알파와 오메가가 나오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리스도다. 여호와의 증인은 계시록에 나오는 알파와 오메가는 아들이 아니다. 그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네. God the Father 하나님이시지 그것은 God the Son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다. 이렇게 Reasoning from the Scriptures라고 한 책에서 잘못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볼까요? 요한계시록 1장 8절에 보면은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보아라, 여기 있지 않냐. 알파와 오메가는 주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았냐. 알파와 오메가는 전능한 자라고 말씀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여기 알파와 오메가는 다름이 아니라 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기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 전에 7절 말씀을 여러분이 보시면 여기 나는 하는 알파와 오메가라는 나는 누구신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보십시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laughs> 네. 예수님이죠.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지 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어디 성부 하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나요? 재림하시는 예수님 말씀하죠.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여기 본다고 하는 호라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헬라어는 무엇이냐면 우리 육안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여기 본다고 하는 단어는 영안이 아니라 육안으로 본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가시적으로 우리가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살아있는 그 사람들은 그때 그 당시에 땅에 있는, 그래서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네, 아주 그냥 전 세계적인 사건. 네. 자, 여기에서 요한계시록 1장 7절에 나오는 오실 분이 누구죠? 네, 여기 조금 전에 보시면 밑에 찌른 자들도 봤다고 했습니다. 네, 찔리신 분이에요. 오신 분은 찔리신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 봤던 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는 난 알파와 오메가라 하시면서 전능하신 자라, 다시 오실 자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 무엇입니까? 오실 분인데 그분은 누구신가? 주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자다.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증인에서는 보라, 이거 오실 분은 여기 난 알파 주 하나님 전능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십니까? 찔린 분이 바로 주 하나님 전능하신 자예요. 찔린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본질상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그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호와의 증인은 싫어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장 미가엘이라고 보거든요. 네, 예수 그리스도는 본질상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삼위일체의 그 신앙의 핵심, 네, 그걸 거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된 존재라고 봅니다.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지를 않아요. 네, 삼위일체 삼위의 하나님, 제2위의 하나님으로 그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믿지를 않아요. 천사장 미가엘이라고 믿으니까 주 하나님 전능한 자 이것만 강조하지 거기에서 그 주 하나님 전능한 자 말씀한 그 보십시오. 주 하나님 전능한 자라고 여기 보시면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네. 여기 주 하나님 하시면 뭐 하나님이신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나는 했는데 나는 여기 나는 알파 오메가라. 나는이 누굽니까? 여기 나는이 나오는 그 말씀이 바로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찔리신 분입니다. 오실 분입니다. 예수님을 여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서 주 하나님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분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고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올 분이라고 합니다. 재림하실 분, 전능한 자라. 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로서, 알파와 오메가는 예수님으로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알파와 오메가시면서 예수님은 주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예수님은 그러니까 어떤 분이에요? 삼위일체 중에 제2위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네. 성부 하나님은 아니세요. 성부 하나님과 예수님은 다른 분이세요. 그렇지만 본질상 같은 하나님이세요. 본질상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본질상. 네. 그래서 오실 분은 찔리신 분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분은 바로 주 하나님 전능한 자다. 요한계시록 22장에 보게 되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누구시죠? 예수님이시죠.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네. 잘 행동하십시오. 저도 저에게도 하는 말입니다. 네. 잘 행동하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네. 갚아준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절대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네. 알파와 오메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죠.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하나님 되심을 여기에 증거한 또 하나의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본질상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증거한 말씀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또 여호와의 증인이 어떻게 보느냐 하면 조금 이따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진실로 속히 오리라 예수님이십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알파와 오메가는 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성부 하나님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이 여호와의 증인이 잘못된 것을 여기 보여주죠. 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13절에 나온 오실 분 알파와 오메가세요. 그럼 조금 더 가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 나오는 오실 분 주 예수예요. 그러니까 알파와 오메가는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이 아니라 알파와 오메가, 계시록에 나오는 알파와 오메가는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본질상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천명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결론을 내리면 요한계시록 그 1장 7, 8절에 나오는 그 오실 분은 바로 찔린 분 그리스도, 그분은 주 하나님 전능하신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본질상 하나님이신 주 하나님 전능하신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22장 12, 13절, 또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 네, 이렇게 우리가 조금 전에 직전에 봤습니다만은 오실 분은 알파와 오메가시고 또 오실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알파와 오메가는 하나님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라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시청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어떤 분은 청취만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청취만 하는 것보다 시청하시는 것이 몇 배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제가 준비할 때, 이 메시지를 준비할 때 함께 보여드리면서 시청각적으로 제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제일 잘 보여줄 수 있도록, 제일 잘 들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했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시더라도, 시간이 여러분 없으시더라도 시간을 내셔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실 때는 여러분의 전체를 다 이렇게 여러분이 좀 거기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전에 그 우리 유명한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같은 분은 설교 이 그 테이프 레코딩한, 그 당시 테이프 레코딩 했으니까 하지 않게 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이 설교 말씀을 들을 때, 교회당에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들을 때 그 예배 행위거든요. 집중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전 시간 마음을 다 들여서 듣는 이런 태도가 아니라 뭐 밥 먹으면서 뭐 듣다가 뭐 어디서 뭐 또 뭐 듣다가 말다가 뭐 차 닦으면서 뭐 듣다가 뭐 이런 것은 예배 행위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은 자기가 설교하신 거에 대해서 그 테이프를 그렇게 만약에 쓰게 되면 남용하는 거다 해서 설교 레코딩을 못 시켰대요. 안 시키게 했대요. 반대했답니다. 아, 근데 그런 위대한 분의 설교가 레코딩이 안 됐다면 얼마나 참 애석했겠어요. 그래서 아주 교회에 아주 그런 큰 손해라고 생각하는데, 네. 참 이런 거는 좀 목사님의 말씀을 좀 안 들어도 되겠다 싶어요. 뒤에서 은밀히 다 <laughs> 녹음을 했답니다. <laughs> 목사님 모르게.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에 그 나이가 연로해지셔서 두 이제 모친 두 분이, 할머니 두 분이, 아, 우리는 교회 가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싶은데 우리가 말씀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으니까 목사님 설교를 테이프라도 좀 들을 수 있게 좀 해주세요. 네. 그러는 바람에 들통이 난 거예요. <laughs> 목사님이. 그동안 다 뒤에서 비밀리에 목사님의 그 설교를 녹음하고 있었다는 거죠. <laughs> 네, 그래가지고 <laughs> 1600개가 남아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얼마나 참 감사한지, 네, 얼마나 고마운지. 예, 그 일은 참 잘했어요. 네, 목사님하고 동의하지 않았지만 녹음을 참 잘해놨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단순히 청취가 아니라 시청하면 시청각으로 여러분이 들으시도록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시간을 내셔서, 네, 이렇게 좀 집중해서 보시면서 이렇게 함께 들으시면, 시청각을 다 동원해서 들으시면 아마 훨씬 더 은혜 받으실 겁니다. 네, 여호와의 증인 교리를 교정한다 세 번째 메시지를 마쳤습니다. youtube.com, 21church.com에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고요. 네, 시청하실 수 있겠습니다.